생방송 굿데이 프라이데이 함께하고 계신데요. 지금 시각이 일곱 시 십삼 분입니다. 이 시각 대구 경북의 모습은 어떨까요? 엘티이로 연결해서 생생하게 전해드립니다. 아, 오늘은 예나 씨가 나가 있다고 하는데요. 불러보겠습니다. 예나 씨.
엘티이 현장 연결 예나입니다. 저도 이 대한민국의 청년이지만 우리 대한민국 청년들 정말 고달픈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. 경쟁해야죠, 스펙 쌓아야죠, 취업난 뚫고 취업해야죠, 또 거기서 살아남아야 되죠. 야, 이 험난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데, 그런데 이 대구에 이런 청년들을 소소하게 위로하는 공간이 있습니다. 바로 여기! 짜자잔! <laughs> 네, 지금 뭔가 새로 생긴 신상 북카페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. 다들 이렇게 열심히 공부도 하고 계시고 책도 보고 계신데 이곳이 어떤 곳이냐? 이 대구광역시 청년센터 다온나그레라라는 공간인데요. 먼저 우리 활동지원팀 팀장님 모시고 자세한 얘기 나눠볼게요. 팀장님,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공부하고 계셨네요?
공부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여기가 어떤 공간인지 일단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그 이 다온나 그래라는 공간은 청년들이 청년 공간이 좀 필요하다라고 대구시의 정책으로 제안을 일단 했고요.
네.
그리고 나서 청년들이 직접 기획하고 디자인해서 만든 공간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어, 청년들이 좀 자유롭게 이용이 가능하고 또 자발적으로 본인들이 뭐 커피도 내려 마시고 씻기도 하고 이런 공간이에요.
음. 음.
그래서 뭐 쉽게 말하면 청년의, 에, 청년에 의한 청년을 위한 어, 그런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쉼터? 아니면 뭐 이렇게 복합문화 공간 뭐 이런?
복합문화 공간, 뭐 청년들 좀 쉬기도 하고 좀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
음. 그렇죠. 근데 이름이 너무 좀 친근하기도 하고 예쁘더라고요.
네, 네,
다온나 그래. 그래, 그래. 너가 다온나 뭐 이런 <laughs> 뜻이죠.
네, 맞습니다. 네, 다온나 뭐 이런 의미잖아요.
아, 아.
누구든지 다 와라 그런 의미기도 하고요.
음.
저희가 그래라고 이름을 붙인 건 뭐냐면 청년들에 대한 무한 긍정의 에너지를 좀 불어넣기 위해서 그래라는 이름을 쓰고, 그래서 다온나 그래는 청년이면 누구든지 이, 이 공간에 와서 무한 긍정의 에너지를 좀 받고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저희가 그렇게 이름을 지었어요.
음. 음. 그래. 그러니까 yes 이런 긍정의 에너지.
그래, yes, 그래, 그래.
할 수 있다.
네, 맞습니다.
Yes, you can do it 뭐 이런 <laughs> 거네요.
네,
그죠?
맞습니다. 네.
왜 개관한 지가 언제?
이제 일 년이 다 되어 가는데요.
아,
작년 제가 한 삼월에 벚꽃 필, 이제 무르익을 쯤에 저희가 개관을 했고요.
네.
저희가 공간을 오픈하면 이제 오픈해서 청년들이 한두 명씩 왔는데, 그러면 청년들이 많이 올 줄 알았어요.
그죠.
근데 온 청년들이 자신들만 좀 이용하는 거예요. 알고 봤더니 자기들, 자기들만의 공간으로만 좀 그렇게 <laughs> 이용하고 싶어서 많이 알리지 않았는데, 네, 좀 시끄럽고 하니까.
근데 많아지면 또 이용 못 할까 봐.
근데 지금 사월부터 좀 입소문이 많이 나서 하루에 한 사오십 명 정도 이용하고요.
네.
저희 작년 통계를 좀 내봤는데 한 만 이천 명 정도가 청년들이 이곳에 다녀갔습니다.
오. 아니, 그러지 않아도 저희가 방송 준비할 때는 꽤 많은 학생들이 있었는데 이제 저녁 식사를 한다고 쑥 빠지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예. 네, 식사하러 나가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또 금요일 저녁이다 보니까.
네. 아, 그렇구나.
<laughs> 네.
<laughs> 아니, 근데 또 궁금한 게 청년들을 위한 공간이다 보니 청년이라고 하면 뭐 어떻게 나이가 제한이 되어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
네. 어, 나이가 그 대구광역시 청년기본 조례에 따르면 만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까지긴 해요.
예. 네. 네.
근데 이제 청년들만의 공간이기도 하지만, 근데 뭐 청년이 아닌 분도 오시기도 하는데,
그럼요. 왜냐하면 우리 어르신들도 마음만은 내가 오늘 청년이다 뭐 이런.
그렇죠. 그럴 수 있죠. 예.
네.
근데 보면 이제 청년들이 주로 앉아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분위기가 좀 나는 거죠. 네.
어, 그렇죠. 일단 내가 청년이면 오시면 되는 거죠. 그렇죠?
그렇죠.
아, 고맙습니다.
<laughs> 가능합니다.
<laughs> 팀장님 잠시 후에 또 다시 말씀 여쭐게요.
네. 네.
고맙습니다. 제가 미리 와서 조금 둘러봤는데 이곳의 인기가 가장 많아요. 이곳이 바로 이 감성존이라는 존인데, 야, 이 바깥에 지금 이제 야경이 보이지만 이 신천 강변으로 야경도 볼 수 있고 바깥 풍경이 한눈에 쫙 보이는 이곳이 인기가 가장 많다고 하더라고요. 저기 똑똑똑. 네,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잠깐 뭐 좀 여쭤봐도 될까요?
네.
어, 이렇게 인기 많은 존이라고 들었는데 자리를 또 차지하셨어요.
네. 아, 네. 일찍 와가지고 차지를 했습니다.
<laughs> 여기 뭐 이용하신 지는 어느 정도?
네. 거의 오픈 때부터 와가지고 이용을 계속했습니다.
오, 오, 와보면 어때요?
되게 도서관보다 더 편안하고 되게 넓어가지고 잘 이용하고 되게 쾌적합니다.
응. 어, 지금 바깥을 많이 봤어요? 책을 많이 봤어요?
아, 책을 많이 보려고 했어야 되는데 바깥을 많이 본 것 같아요.
<laughs> 바깥을 많이 본 것 같아요.
네.
여기가 봄에는 또 진짜 예쁘잖아요, 여기가.
네, 벚꽃 때문에 되게 예뻐요.
뭘 좀 아시네요, 진짜. 가장 좋은 곳, 이곳을 이용하면서.
저는 무료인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어.
커피도 무료고 이 공간 이용 자체도 무료고 이런 게 되게 저한테는 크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우리 청년들 얼마나 힘듭니까? 그죠? 무료로 계속 가야 돼요. 그죠?
네.
고맙습니다.
네.
계속 공부하세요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야, 이쪽으로 지금 또 다들 공부하고 계시고 뒤쪽에는 또 모임할 수 있는 저런 넓은 공간도 있고요. 여기도 우리 여성분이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어떻게 뭐 공부하고 계셨던 거예요?
네, 책 좀 보고 있었어요.
어, 어떻게 뭐 직장인 아니면 취준생.
아, 취업 준비생이에요. 네.
<laughs> 어때요? 우리 하, 뭐 취준생이면 좀 많이 이용할 것 같아요, 이 공간을.
네. 네. 네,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이용하고 있어요.
음, 뭐 취업 공부도 하고
네, 공부도 하고 책도 많이 있어가지고 책도 읽고 공부도 하고 있어요.
와서 이곳 이용해보면 어떤 게 좀 좋은 것 같아요?
네. 어, 일단 제가 공부하면서 출력할 것도 많이 있는데 지금 간단한 출력 같은 거는 무료로 할 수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음.
네.
오, 야, 그리고 이제 같은 취준생들도 많이 올 거 아니에요.
음. 네, 뭐 스터디도 많이 하고 친구들하고 같이 와가지고 공부하고 있어요.
네. 야, 오늘 이번에 여기서 꼭 열심히 하셔서 취업 꼭 성공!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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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고맙습니다.
네.
네. 야, 감성존 옆에 이곳은 이제 열람존이에요. 이곳에 곳곳에 이렇게 책이 한 오백여 권 이상 준비가 되어 있어서 책도 보실 수 있고 커피도 마시고 공부도 하실 수 있는 열람존이 있고요. 뭐 취업 공부든 무슨 공부든 혼자 외로운 싸움이잖아요. 근데 이것은 우리 나와 같은 상황에 있는 친구들과 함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좀 위로가 될 것 같고 이 공간에 오시면 좀 희망을 좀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. 이곳에는 이제 곳곳에 테마별로 공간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우리 매니저님이시죠?
아, 네. 안녕하세요.
네, <laughs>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.
네. 아, 네. 이쪽 공간은 이제 그 출력존이라고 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청년들이 마음껏 출력도 하고 복사도 하고 인쇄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.
이것도 이제 다 무료로.
네. 전액 무료로 제공되고 있어요.
와, 그렇구나. 아, 이거 진짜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.
네. 네네.
그렇죠? 출력도 하시고 복사도 하시고 또 그쪽 뒤쪽에는요?
네, 뒤쪽에는 이제 요리존이라고 해서 이제 청년들이 그냥 자유롭게 이제 자기네들 싸온 음식들 이제 먹기도 하고 이제 다들 대화도 나누고 담소도 나누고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네. 아, 여기서 음식을 먹어도 되는 거예요, 그러면?
네. 그 음식 자, 자연스럽게 이제 싸가지고 와서 먹기도 하고 뭐 편의점 음식도 가능하고요. 아니면 배달 음식도 가능해요.
어?
네. 네, 가능합니다.
정말요? 아, 진짜 자유롭게 <laughs> 이용하시겠네. 이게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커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이렇게 딱 누르면, 야, 누구나 이제 쉽게 커피를 이제 뽑아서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기계가 또 마련이 되어 있고요.
네.
그죠?
네.
어, 이거는 종이컵, 어, 종이컵이 아니네요?
아, 네, 이건 플라스틱 컵인데요. 저희가 이제 일반 종이컵은 좀 사용을 불가피하게 만들어 놓은 이유가 이제 저희가 환경적 측면 때문에 종이컵이나 아니면 유리컵을 좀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어요.
네. 아, 그럼 개인적인 어떤 뭐 텀블러나 이런 걸 가지고 와서 이용을 해도 되고, 아니면 이 컵을 사용하고는 또 깨끗하게 씻어 놓으면 되겠네요.
네. 네.
그쵸?
네, 맞아요.
여기는 어딘가요? <laughs> 우리 직원들을 위한 공간인가요?
아, 네, 여기는 이제
뭔가요?
아, 이쪽 공간 보시면 조금 특이하게 생겼는데 여기도 계단도 있고 아니면 인조잔디도 있고 저기 캠핑용 매트도 준비되어 있어요.
와, 네.
그래서 네, 말 그대로 여기 와서 이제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좀 쉴 수 있는 쉼터존으로 마련해 놨습니다.
그러니까. 와, 아니 이렇게 그냥 이제 누워서도 뭐 이용을 하고 하는 거예요?
네, 지금처럼 뭐 책도 보기도 하고 아니면 전화 받기도 하고 아니면 누워서 이제 잠을 자기도 하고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됩니다.
에이, 직장인들 조금 지쳤을 때 여기 와서 좀 쉬고 가고 그래도 되겠네요.
네, 그런 의미로서 만들어 놓은 공간이에요.
어, 아니 좀 이곳에 좀 필요한 에티켓 같은 것도 있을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이 좀 이용하다 보니까.
네, 아무래도 이쪽 공간은 이제 그 다- 어, 일반 청년들이 모두 모여서 이제 함께 쓰는 공간이다 보니까 서로 간에 피해가 주지 않는 선에서 조금 양보도 하고 배려도 하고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그쵸.
네.
제가 이 에티켓 북이라는 게 있더라고요. 입구에서. 그래서 봤는데 재밌는 문구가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우리 청년들이다 보니까 요게 지금 보이세요?
뭐라고 적혀있죠?
네, 그 과도한 애정 행각을 조금 금지하는 그런 표시인데 저희가 살짝은 눈 감아 드릴 수가 있어요. 네, 근데 너무 과도한 행동은 조금 자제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니, 이런 에티켓 북이 필요할 정도로 과도한 애정 행각이 벌어지고 있는 건 아니죠?
네.
그냥 재미로, 우리 청년들이니까 얼마나 또, 그죠?
네, 그런 건, 네, 재미로 그런 건 아니에요. 네.
<laughs> 재미로 서로 이제 에티켓 좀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
이건 뭐예요? 필요하면 그냥 가져가라고 돼 있어가지고.
아, 네, 여기는 클리닝 데이 코리아라는 존으로 이제 일반 청년들이 자기가 쓰지 않는 물건들, 불필요한 물건들을 이쪽에 보관해 놓고 또 일반 청년들이 왔을 때 자기가 갖고 가고 싶은 물건이 있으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고 갈 수 있도록 공유해, 공유해주는 공유 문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와, 아니 그냥 이거를 이제 내놓고 가져가고 하는 거예요. 뭐 담요도 있고요.
네.
가죽 가방도 있고 렌즈 같은 것도 다 있어요. 또 메시지 꼼꼼히 보고 진짜 필요한 분만 가져가세요. 이렇게 렌즈 메시지도 넣어주시고.
네.
가장 중요한 거죠. 수고했다. <laughs> 스티커까지. 벌써 이런 공간 그리고 나눔을 조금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
청년분들이. 그죠?
네, 맞아요.
아니 이런 공간 그러면 이용 시간도 있을 거예요. 그죠?
네, 저희가 시간을 좀 지정해 놨는데요. 이제 일요일이라든지 아니면 공휴일을 제외하고 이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전 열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 그렇게 오픈하고 있어요.
네. 그럼 마음껏 이용하실 수 있고.
네, 그 공간 동안은 전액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.
그럼 언제든지 오면 우리 매니저님이 맞이해 주십니까?
네, 제가 마-, 맞이해 주기도 하고 아니면 일반 청년들이 다 같이 맞이해 주기도 합니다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네.
우리 청년들 좀 따뜻하게 보살펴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<laughs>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야, 아니 참 곳곳에 세심하게 참 좀 신경 써서 어떤 공간들을 좀 마련을 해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까요? 우리 팀장님, 네, 다시 만나뵐게요.
네, 네. 네.
아니 이런 공간만 해도 참 좋은데 공간만 대여하는 게 아니라 이제 뭐 이 다온나그래가 어떤 특별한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을 한다고 들었어요.
음, 음. 네. 다온나그래가 매달 한 달에 한 번, 한 달에 한 번 저희가 기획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.
네.
그래서 청년 아마추어 작가들과 청년들과 함께 했던 one day class, 그리고 지역의 청년 영화 감독들과 함께 했던 독립영화, 뭐 그런 것도 저희가 기획했고, 또 청년 선배 세대와 청년들과 또 책으로 좀 공감하는 책으로 마음 읽기라는 프로그램도 좀 진행했고요.
음? 오. 어.
또 재밌는 프로그램이라면 저희가 저녁에 모여서 다음날 아침 첫 차가 운행하는 그 시간까지 뭐, 네, 온라인 청년이니까 예, 또 공포 영화도 보기도 하고 또 편의점 음식을 같이 자신만의 레시피로 같이 요리해서 먹기도 하고 그런 프로그램들을 좀 저희가 매달 진행했었습니다.
와, 온라인. 어. 온라인이 뭐 이렇게 부어라 마셔라는 아니고, 그죠, 그죠.
어, 그런 건 아니고 건전하게 <laughs> 그렇게 했었습니다.
<laughs> 아니, 그런, 그런 어떤 프로그램도 굉장히 반응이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
올해는 또 어떤 걸 기획하고 계실까요?
올해도 이제 저희가 상반기 때 청년 아마추어 작가들과 만나는 지점이 너무 좋아서 상반기에는 청년들과 좀 그런 접점들을 가질 수 있는 one day class를 좀 진행하려고 하고요.
네. 음.
팔월 이후부터도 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온라인 프로그램이나 또 책으로 좀 공감하는 그런 세대 간 소통 프로그램들을 좀 진행하려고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어쩌면 그분들도 청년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윈윈 프로그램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.
네네. 그렇죠, 그렇죠. 맞습니다.
우리 끝으로 우리 청년들께 응원의 메시지와 또 초대 말씀 짧게 부탁드립니다.
네, 뭐 힘내, 요즘 화이팅이란 말 하기 참 힘든 그런 청년들이 그렇게 보내고 있는데요. 예, 다온나에 오셔서 힘내지 않아도 되고 잠시 쉬셔도 괜찮습니다. 다음 스텝을 위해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대구시와 대구청년센터가 여러분들을 위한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또 준비하고 있으니까 검색창에 이제 점프라고 한번 검색해 보시면 청년들을 위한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여러분 보실 수 있습니다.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응원합니다.
아, 고맙습니다. 아니, 요즘 사실 이런 모이는 공간을 소개하는 게 조금 조심스럽긴 합니다만 이런 시국에도 집에만 있을 수 없는 게 또 우리 청년들의 현실 아니겠습니까? 그렇죠? 우리 다온나그래에서는 마스크는 물론이고 이렇게 손 세정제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개인의 이 위생 예방 수칙을 잘 지켜서 다온나그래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난해만 해도 대구의 청년들이 만 이천 명이나 대구로 떠났다고 합니다. 다온나그래가 이름 그대로 다 온나, 대구로 다시 다 온나 하는 역할을 좀 해보도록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마지막 우리 청년들 기다리고 있죠. 다 함께 외치면서 <laughs> 끝내보도록 할게요. 청년들이여, 다 온나, 온나 그래. <laughs>